약간 헷갈린다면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운동하는물리치료사 파파냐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자반입니다.
자, 여러가지 질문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 진짜 많이 올라온 질문들을 저희가 긴급해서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네.
바로 어떤 거냐면은 일자목과 거북목의 차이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네.
자, 일자목 운동도 올렸고요, 거북목 운동도 올렸는데요.
네.
이 두 운동 중에 어떤 걸 해야 될지 보신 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북목과 일자목의 차이를 먼저 알아볼 건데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차이가 나죠?
거북목은 말 그대로 목이 거북이처럼 돼 있는 형태를 얘기를 하는 거죠. 거북목 같은 경우엔 등이 이제 round shoulder랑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등이 많이 이렇게 굽어져 있는 상태에서 머리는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가 된다면 거북목이다라고 얘기하기가 쉬운 거죠.
그럼 일자목일 경우에는 반대겠네요.
다 그런 건 아닌데 등이 정상 커브인 동시에 일자목인 경우도 있고, 거북목이더라도 일자 등일 수도 있는데, 보통의 일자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일자 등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등이 일자로 서 있으면 날개뼈가 튀어나와 있는 동시에 머리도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데, 일자목인 사람들은 턱이 약간 쪽으로 아래쪽으로 좀 당겨져 있고, 뒤통수 보면 뒤통수 원래 목 뒤에 약간 좀 커브가 있는데, 커브가 아니라 머리랑 목이랑 완전히 일자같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 보면 아, 일자목이다.
자, 거울로 내 옆모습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거북목이다, 일자목인가? 약간 헷갈린다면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병원 가서 엑스레이 찍어보면은 일자목인지 혹은 거북목인지 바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운동을 해주시면은 더욱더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모두가 병원에 갈 수 없는 상태니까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내 옆모습을 거울로 본 상태에서 목이 앞으로 있는지 혹은 뒤로 있는지 이것을 보고 거북목 일자목 운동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앞으로도 운동을 하실 때 헷갈리지 않고 거북목 운동 혹은 일자목 운동 이렇게 따로 나눠서 정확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북목이라고 해서 일자목 운동도 같이 한다? 그건 안 되거든요.
네.
반드시 내 상태 먼저 알아본 다음에 운동하시길 추천드립니다.